사사기 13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새로운 시작은 누구에게서, 새로운 시작은 누구에게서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새로운 시작을 어디에서부터 하실까요? 누구를 통해서 이 구원의 사역을 새롭게 시작하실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것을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사기에 반복되어지는 문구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악을 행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죄를 지은 것이 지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목전에, 여호와의 보시기에, 여호와의 눈앞에서, 여호와의 얼굴 앞에서 악을 행하였다라고 사사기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 앞에서 대놓고 악을 행한 것이죠. 하나님의 눈에 거스릴 정도로 우상을 숭배하고 자기의 뜻대로 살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하였을까 한 번쯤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좀 미안한 마음이나 죄송한 마음이 있으면 대놓고 죄를 지을 수 없죠. 마치 남편이 아내 앞에서 대놓고 바람을 피운 것도 모자라서요. 그 여자를 집으로 데리고 와서 둘째 부인으로 함께 살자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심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목전에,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도 마치 없는 것처럼 행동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가장 강한 민족인 블레셋 민족의 지배를 받게 하십니다. 그것도 40년 동안 지배를 받게 하십니다. 이 정도 오랫동안 고통을 당하면 하나님을 찾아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상하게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다라는 말이 없어요. 아무리 힘들어도요, 하나님조차 찾지 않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신들을 또 자기 자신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마음을 열지 않아요. 이럴 때 누가 더 답답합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입니까? 솔직히 말해서 자녀들이 고집을 피우면요, 부모가 결국은 <laughs> 답답해서 오히려 다가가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이를 지켜보고 계신 하나님께서도 답답해 하셨던 것 같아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의 지배와 압제를 받는 것에 익숙해져 있었어요. 자기들 스스로 그냥 거기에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거기에 벗어나고자 하는 힘조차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조차도 그들의 심령 가운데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 어떻게 하십니까? 한 구원자를 준비하십니다. 그 구원자가 누굽니까? 바로 그 유명한 삼손입니다. 이제 삼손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삼손의 출생, 삼손의 부모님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파가 분배받은 땅은 블레셋 민족의 접경지역이었습니다. 단지파는 미약하고 약한 지파인데 가장 강한 블레셋 지파 민족 옆에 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살라라는 의미죠. 힘이 없고 미약하니까 하나님만을 더욱 의지하며 살도록 분배받은 땅인 거죠. 이 단지파 가운데 마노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소라 땅에 살고 있었는데 자식이 없었습니다. 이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먼저 나타나세요. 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라 라고 소식을 전합니다. 마노아 아내에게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지금까지 임신하지 못하여서 아이가 없었는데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 라고 말해요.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그래서 이 마노아 아내는요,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두려워서 아무것도 묻지 못하죠. 마노아 아내는 불임 여성이었어요. 지금도 불임 여성들이 많죠. 그래도 한두 번 임신을 하다가 계속된 유산으로 불임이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예 임신조차 못하던 여인들도요, 현대의학으로 인공수정을 통해서 임신까지는 하죠. 계속된 유산으로 인해서 불임되는 경우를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이 마노아 아내는요, 아예 임신조차도 하지 못하였어요. 잠깐의 입덧조차도 해본 적이 없어요. 이 당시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은 저주받은 여인으로 취급당하였습니다. 가장 불행한 여인이었어요. 한평생 부끄러움을 느끼며 살아가야 되는 여인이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자식이 없으므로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서글프게 울었습니까? 마치 술 취한 사람처럼 온통한 마음으로 울었어요. 이 마노아의 아내도 한나 못지않은 슬픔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 라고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말합니까? 사절을 보게 되면 아들을 낳게 될 어머니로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떠한 부정한 것도 먹지 못하게 하십니다. 태어날 아들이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인데 또 아이가 뱃속에 있는 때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으로 준비하게 하세요. 태어날 때부터가 아니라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나실인으로 준비하게 하십니다. 태어날 삼손뿐만 아니라 어머니도 나실인 못지않는 경건함으로 준비할 것을 말씀하세요. 일종의 태교를 말씀하시는 거죠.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 어머니의 생각이나 어머니의 습관이나 어머니의 먹는 음식에 따라서 태아의 특성이라든지 습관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 거죠. 왜요? 10개월 동안 태아와 엄마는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엄마의 생각, 엄마의 습관, 엄마의 먹는 음식의 성향이 아이에게도 가장 먼저 인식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이가 태어날 때 어머니는 탯줄을 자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탯줄은 잘리지 않죠. 그 탯줄이 무엇입니까? 영적인 탯줄이에요. 어머니는 계속해서 자녀들에게 영적인 영양분뿐만 아니라 경건한 삶의 습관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보여주는 것이 먹이는 것입니다. 태어나는 그 순간 탯줄보다 더 경건한 영적인 탯줄로 자녀들을 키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슨 말씀을 추가하십니까? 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시작하십니까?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십니다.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기 시작하십니다. 그 시작점이 어디입니까? 바로 마노아의 가정입니다. 마노아의 가정은 어떤 가정입니까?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불임의 가정이에요. 임신조차 해본 적이 없는 불임의 가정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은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가장 비천한 가정, 가장 낮은 심령으로 사는 가정, 우리가 볼 때 인간적으로 축복받지 못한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어제 바로 앞장 12장에서 3명의 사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사사 입산은요, 아들 몇 명이요? 30명, 딸 몇 명이요? 30명을 얻었어요. 자식 농사가 대풍년이었습니다. 여러 부인들이 아들, 딸을 가리지 않고 아주 쑥쑥쑥 잘 낳았어요. 그 당시 가장 축복받는 집안처럼 보입니다. 또한 사사 압돈은요, 아들을 몇 명이요? 아들만 40명을 얻었어요. 얼마나 많은 자식을 얻었겠어요. 사사 압돈도 아들을 풍성하게 얻었고 압돈의 아들들도 아들들을 쑥쑥 낳았어요. 자식들을 잘 낳는 집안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13장으로 들어오자 어느 가정이 나옵니까? 임신조차 해본 적이 없는 가정이 나와요. 이렇게 풍성한 축복이 있는 가정이 많은데 자식이 없는 가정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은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인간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가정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자녀를 낳고 싶어도 낳을 수 없는 절망적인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가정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만이 그 가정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팔복의 시작으로 산상 수훈을 전하실 때 가장 먼저 선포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라고 축복하셨어요. 누가 가장 먼저 이런 신령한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까? 마음이 가난한 사람인 거죠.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사람에게 천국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너무나 미약하고 초라하죠. 우리 자신도 너무나 미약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너무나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주의 구원을 기다릴 때 이런 가난한 심령 가운데, 이 미약한 교회 가운데, 미약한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부흥의 역사를 시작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소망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바쳐진 영적인 나실인으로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경건함으로 술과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지 않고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께 속한 몸으로서 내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며 거룩하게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오직 하나님의 긍휼만을 바라보는 미약한 가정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부흥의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노아 부인에게 전하는 이 메시지가 우리 자신에게 주시는 새로운 구원의 시작을 위한 메시지임을 받아들이고 경건한 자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떤 사사들은 수많은 자녀들을 두었습니다. 하던 모든 일들이 평화로웠습니다. 그러나 어느 가정은 아주 강한 민족 옆에 살면서 수탈과 약탈과 괴롭힘을 당하고 심지어는 집안에 자녀조차 없는 미약하고 연약한 환경과 여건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미약한 가정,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가정 안에 찾아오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새로운 시작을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미약하고 나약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고 주의 얼굴 앞에 나왔나이다. 우리에게, 우리의 가정에, 우리 교회 안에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새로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속의 것을 끊어버리고 오직 경건한 마음과 거룩한 심령을 가지고 주만을 찾고 주만을 품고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